안녕하세요. 오늘은 braided 브라우니 와플 에스피씨 삼립에서 나온 빵인데 너무너무너무 맛있어 보여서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드셔보셨나요? 브라우니 와플 처음 먹어봐요. 처음 먹는 빵에 대한 기대심이 많아요. 짜잔! 오, 맛있겠다. 뒤에도 초콜릿이 이렇게 브라우니. 이게 구십 그램인데 사백삼 칼로리.
Wow.
지방 조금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네요. 음, 음, 바싹 할 줄 알았는데 완전 부드럽고 촉촉해요. 무슨 빵들은 다 알 수가 없네. 바싹 할 줄 알았거든요. 이게 보니까 벨기에산 코코아 필링과 펄 슈가를 사용한 브라우니 스타일 와플. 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초콜릿이 잔뜩 있으면서도 달지 않은, 그렇게 달지 않은. 음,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아, 이게 뭔가 음, 빵이요?
Oh my god.
네. 어머, 음, 좀 특별한 빵이네. 음, 맛있어. 이게 <clears throat> 목, 목이 마르, 마르지도 않고
Oh my god.
촉촉하고 부드러우니까 목이 마르지도 않고 음, 맛있어. 음. 근데 이거 하나가 음, 이제 놀랍지도 않아요. 좀 크긴 한데 일반 빵에 비해서 이천 원. 이거 지에스 이십오, 이십삼인가? 편의점에서 샀거든요. 사니까 이천 원 했어요. 음. 음. 근데 맛있어요. 근데 약간 우리가 기분이 안 좋을 때나 조금 우울할 때 초콜릿을 먹잖아요. 먹으면 기분이 나아진다고 하니까. 근데 음, 음, 그런 기분에 위로가 될 수 있는 맛이에요. 달지 않고, 아, 다, 달긴 한데 이렇게 초콜릿이 잔뜩 있는 거에 비해서 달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손에 묻지도 않아. 음, 음, 음. 뭔가 위안이 되는 맛이에요. 위로가 되는 맛. 이 빵이 뭐라고? 이 빵이 나를 위로해줄까요? 내 마음을 알아줄까요? 빵이? 빵을 너무 좋아해서 빵집이라도 차려야겠어요. 음. 근데 인기 많겠어요. 이건 음, 너무 예쁘고.
맛있다. 강추입니다. 강추. 어, 뭐 아이들 간식으로 좋고 우유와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피. 음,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딱인데 차 안이라서 지금 당장 커피는 없네요. 음, 음. 겉바속촉인가? 속은 정말 촉촉하고 겉은 또 바삭한 초콜릿인데 막 돌아다니는 초콜릿이 아니에요. 딱 붙어있어요. 물론 한 개 이렇게 흘리긴 했는데 이거야 뭐. 마지막 <clears throat> 맛있네요. 음. 오늘 또 일을, 오늘 일이 없어서 도서관에 왔거든요. 책 읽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문이 열리기를. 브라우니 와플. 이건 몇 개나 사놓고 먹어도 될 만큼 맛있고, 이거는 이 친구는 재구매 확정입니다. 재구매 확정. 너무너무 맛있어요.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맛. 근데 너무 이제 조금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드시지 마세요. 근데 그, 그게 아니라고 하면 촉촉하고 부드럽고 또 겉은 바삭하고 괜찮아요. 그래서 매우 저는 추천하는 바이고, 저는 또 사 먹어야 되겠어요. 참으로 맛있네요. 오늘은 spc 삼립에서 나오는 브라우니 와플, breaded 브라우니 와플 먹어봤습니다. 별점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를 드리고 싶네요. 일단 제품은 흘리지 않아요. 가루가 날리지 않아 좋고, 오늘 받침대를 제가 안 챙겨왔는데 어쨌든 흘리지 않았어요. 여기 신문 해놓긴 했는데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브라우니로 아침을 해결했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이거는 꼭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안녕. 바이. 한 개만. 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두 명이 늘었어요. 감사해요, 여러분. 구독자가 두 명. 뭐 가족인가? 감사합니다. 안녕.